안녕하세요. 저는 동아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번에 서울대학교 간호학과에 입학하게 된 이사학번 유지인입니다. 저는 서울대, 고려대, 연세대, 중앙대, 성균관대를 썼고 최종으로 붙은 곳은 서울대, 고려대 두 곳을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사실 3년 내내 간호학과에 가기 위해 생기부를 마쳤기 때문에 사실 제 수시 점수보다 더 높게 대학을 쓰긴 했습니다. 그 이유는 제 수시 점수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학종은 생기부와 같은 그런 요소도 보기 때문에 전공 적합성과 같은 부분에서 혜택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제 점수보다 높은 대학을 수시로 적게 되었습니다. 앞서 말했듯이 제가 이 간호사라는 꿈과 제 목표에 대해 아주 열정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3년 내내 제 꿈에 한 발짝 다가가는 모습을, 점점 성장하는 모습을 생기부에 담도록 노력하였고, 또 내신 점수도 또한 중요하기 때문에 제 학습 계획을 세우고 또 그거에 따라 열심히 공부하기 위해 노력했었습니다. 사실 저는 수학에 자신이 있지만 또 내신은 자신이 있었지만 내신에서는 그렇게 잘 처음에는 잘 적응을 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개념부터 잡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였고, 그래서 막 앞서서 심화 학습을 하는 것보다는 개념부터 찬찬히 쌓고 또 주변 친구들 신경 쓰지 말고 또 제 속도에 맞춰서 개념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응용 문제 같은 것을 풀고 그 다음에 심화 학습을 계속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공부를 했었습니다. 수능에서 수학은 나름 저는 등급은 나오긴 했었는데 그 등급이 안정적이지 못해서 좀 어려웠었습니다. 킬러 문제들을 확실히 잡고 넘어가자라고 생각하여서 준킬러 문제들을 계속 풀어나갔는데요. 사실 준킬러 문제를 처음 접할 때는 한 문제 푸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좀 시간 낭비를 하나 같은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그때 그 한 문제 한 문제를 오래 잡고 오래 생각하는 그런 습관이 나중에 킬러 문제들을 푸는데도 아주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중3 때부터 다녔습니다. 사실 저는 구주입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아직 선행이 잘 되어 있지 않았어요. 그래서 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고등학교 내용들을 아직 모르고 있는 상태였는데 중학교 때 구주입에 오고 그때부터 고등학교 내용들을 좀 배워서 고등학교에 기본기를 다 잡고 입학할 수 있었고, 고등학교에서도 내신과 수능 대비를 구주이배에서 도와줘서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는 서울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지만 그렇게 똑똑하지도 않았고 좀 진짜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제가 서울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게 된 것은 제가 꿈을 향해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였고 성실하게 하나하나 임했던 게 정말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약간 두려울 때인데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 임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사실 고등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내신이 하나하나 제 대학에 연결이 되는 중요한 요소니까 그 시험을 볼 때 떠는 슬럼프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한 번은 OMR을 작성하지 못할 뻔한 적도 있어서 이 슬럼프를 빠져나가는데 참 고민이 많았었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학원 선생님께 구주이배 선생님께 말씀드렸더니 시험장 분위기에서 여러 번 시험을 푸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하셔서 구주이배에서 학급 친구들과 이렇게 시험장 분위기 속에서 여러 번 시험을 보고 또 내신 디펜스 같이 이렇게 다른 친구들이 껴서 보는 그러한 시험도 이러한 슬럼프를 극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저는 정태준 선생님과 전철환 선생님께 많이 배웠는데요. 두 선생님들 모두 저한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고 또 학업적인 부분을 떠나서 제 평소 태도와 같은 부분에서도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아서 정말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저에게 구주이배란 꿈을 위한 디딤돌입니다. 왜냐하면 제가 구주입에서 열심히 공부한 끝에 제가 그토록 원하던 간호대학에 입학하게 되었고 또 삶에 있어서도 끈기와 열정이라는 좋은 교훈을 얻을 수 있어서 그 디딤돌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.